안녕하십니까, 용월아재입니다. 가만히 들어보세요. 참새 소리가 많이 들리거든요. 겨울에도 물론 참새가 있지만 어느 순간 여름 되니까 참새가 많이 나타났거든요. 원래 저희 밭에 요 미국 선녀벌레가 정말 안 붙어 있는 나무가 없어요. 이제 여기에 성충이 되었거든요. 이렇게 흔들면 날아가요. 처음에 새끼 때는 깡충깡충 뛰어다니거든요. 이게 날아가서 약을 쳐도 또 다시 날아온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 장미나무에도 바글바글바글 붙어 있는데요. 와, 이거 이제 내년에 걱정입니다. 저는 되도록이면 무농약으로 농사를 지으려고 계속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아, 정말 아니에요. 농약 없이는 정말 채소 거의 못 먹겠더라고요. 지금도 어디에선가 참새 소리가 짹짹짹짹짹짹 나거든요. 제가 왜 자꾸 참새를 언급을 하냐면 나중에 말씀드릴게요. 저기도 지금 참새 있거든요. 보이시죠? 참새가 뭔가 자꾸 유심히 주워 먹거든요. 요 하우스에도 참새가 자꾸 들어와서 처음에는 제가 잡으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비둘기도 들어오고. 근데 새가 정말 있어야 되겠더라고요. 왜냐하면 참새가 봄부터 여름까지는 곡식보다는 벌레를 잡아먹는다네요. 벌레를 잡아먹는데 그 벌레 중에서도 요 미국 선녀벌레를 잘 잡아먹더라고요. 알로카시아에도 지금 선녀벌레가 바글바글바글 했었거든요. 이 허연 거 보이시죠? 허연 거. 근데 요 참새가 다 잡아먹었는지 선녀벌레가 하나도 없어요. 여기는. 여기 자두나무에도 선녀벌레들이 엄청 붙어, 붙어 있었거든요. 근데 여기 몇 마리 없는 것 같아요. 여기 붙어 있기는 붙어 있는데 이 나무에 참새들이 계속 앉거든요. 대추나무에도 자주 앉아요. 근데 대추나무에는 지금 선녀벌레가 한 마리도 없어요. 아, 있구나. 여기 한두 마리 있거든요. 요 참새들이 우르르 와서 앉, 앉을 때는 요걸 잡아먹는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밭에 이렇게 중앙에 나와 있어서 그렇지 참새가 저 바깥에 전부 다 숨어서 제잘거리고 있거든요. 제가 없으면 또 밭으로 다 날라오겠죠. 참새 소리 들리죠? 짹짹짹짹 하는 거. 어우, 저 막 날라댕겨요.
원래 갑자기 선녀벌레가 엄청 나타났거든요. 작년까지는 사실 안 보였는데 풀이고 뭐고 할 거 없어요. 근데 유일하게 미국 선녀벌레가 안 달라붙는 나무가 있어요. 요 율마인데요. 율마에서 특별한 향기가 나잖아요. 그 향기를 미국 선녀벌레가 싫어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는 이 율마를 번식시켜서 밭에 많이 심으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. 요 초봄에 한 줄을 심었는데요. 엄청나게 커졌죠. 포트 조그만한 거 하나 심은, 하나씩 심었는데 이렇게 많이 컸거든요. 올 겨울만 정말 견뎌준다면은 요거는 왔다예요. 강력 추천이에요. 올 겨울 지켜볼게요. 참새들하고 앞으로 쭉 갑니다. 미국 선녀벌레 참새가 나타났습니다.